네, 오늘은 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저희들이 이제 구글 Apps Script에서는 보통 이러한 function문을 활용을 해서 이제 함수를 만들어 주는데요. 이 함수를 사용을 하면 어떠한 특정 이 동작이나 처리를 수행하도록 만들어진 이 코드 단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함수들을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께서 같은 작업을 여러 번 반복할 필요 없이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 재사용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똑같은 코드를 여러 번 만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코드가 더 깔끔해지고 유지, 보수가 쉬워집니다. 그 다음에 특정한 값을 받아서 처리 후 이 반환이 결과값을 반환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함수를 어떻게 저희들이 입력을 하느냐라고 보시면 Apps Script에서는 이제 function이라고 우선 이러한 문자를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함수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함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소괄호와 중괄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소괄호에는 보통 저희들이 이제 매개 변수가 있는 자리를 영어로는 파라미터라고 하거든요. 이 파라미터가 있는 자리를 저희들이 이 소괄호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는 이제 실행할 코드가 들어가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매개 변수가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이제 코드가 저희들이 함수를 실행을 했을 때 어떠한 반환값을 가지고 올 건지 return문을 활용을 해서 이 반환값을 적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형식을 따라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보면 알겠지만 이 매개 변수 즉 파라미터가 없고 아예 반환값이 없는 코드를 저희들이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요. 여기서 제가 함수 이름을 greet라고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콘솔 점, 아, 로고 점, 콘솔 점으로 console.log를 이용을 해서 네, 함수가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보통 이거를 이제 자바스크립트 있죠. 자바스크립트를 이제 Visual Studio Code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실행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함수는 작성을 하였지만 함수를 호출하지가 않았어요. 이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제가 함수명을 이렇게 써주고요. 그 다음에 가로로 열어주고 묶어주고 한 다음 저장을 한 다음 이렇게 실행을 시켜줘야 이 함수문을 이용을 해서 함수가 실행되었다라는 게 이 콘솔 창에 예, 입력이 되어집니다. 아, 출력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스프레드시트에서는 함수를 이제 호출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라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오른쪽에 dropdown 형태로 저희들이 실행하고 싶은 함수 이름이 나오게 돼요. 이거를 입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눌러주시면 함수가 실행되었다라고 이 콘솔 창에 나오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첫 번째는 네, 매개 변수, 파라미터, 매개 변수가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결과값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에는 네, 매개 변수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결과값, 반환값이죠. 반환값으로 바꿔주는 게 낫겠네요. 반환값. 반환값이 어떻게 되나요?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요. 이럴 때는 이 입력값, 매개 변수를 받아 동작을 하지만 값을 반환하지 않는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function 점 그다음에 introduce라고 한번 해볼까요? introduce 함수를 만들어 보고요. 그다음에 소괄호, 그 다음에 중괄호를 묶어 보실게요. 그리고 제가 이 파라미터의 name이라는 예, 이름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console.log를 하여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template literal 이제 저희들 backtick을 사용해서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네, name입니다. 라고 한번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이때 이거를 이제 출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이번에 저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저장 눌러보고 그 다음에 introduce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름은 지금 undefined죠. undefined는 이 뜻이 정의가 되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들이 어떠한 매개 변수 값을 지금 파라미터를 넣어주지 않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 함수 이름을 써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희들이 넣고 싶은 이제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손흥민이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손흥민이라고 넣어보고 이 손흥민이라는 값에 이 파라미터, 즉 매개 변수 자리에 손흥민이라는 값을 넣었기 때문에 손흥민이라는 값이 여기 안에 이제 들어가서 출력이 되어지게 되겠죠. 한번 저장을 눌러보고 실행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한번 눌러보고, 아, 여기 안에다가 해줘야겠네요. 여기 안에다가. 네. 저장을 눌러보고 실행을 한번 눌러볼게요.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계속 이제 이렇게 계속 손흥민이라고 나오게 되네요. 그럼 이럴 때 아,